여러분, 달리기 하시다 보면 뭔가 고통을 느끼는 경우가 많으십니다. 특히 좀 굉장히 강도 높은 훈련을 하실 때 그런 고통 같은 것들을 많이 느끼시게 될 겁니다. 오늘은 마지막 이야기는 이런 고통에 대한 이야기 한 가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을 비롯한 선진국에서는요, 매년 마약류의 약품의 사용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마약류 약품을 쓰는 이유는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쓰는 거죠. 이런 마약류 사용의 어떤 증가가 세계적인 추세로 이어지고 있고요. 현재는 조금 무분별한 마약류 사용을 줄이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얘기 드렸던 고통에 대해서 얘기 드릴 건데요. 고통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우리는 살면서 정말 많은 고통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물리적인 고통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심리적인 고통도 있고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고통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서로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신체적인 고통이 정신이나 감정에 악영향을 미치기도 하고요. 그래서 심리적, 감정적 고통을 느끼기도 하고 반대로 정신적인 고통이 신체 기능을 떨어뜨리고 심지어 신체적 장애라든지 질병을 유발하기도 하고 이런 신체적 고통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런 고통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적절한 고통은 우리를 성장시키기도 하죠. 성장통이라는 말은 그래서 있는 것 같습니다. 달리기를 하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현재의 건강 상태를 유지하고 싶다면 편안한 달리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기록을 단축하고 싶고 더 빨리 달리고 싶고 더 멀리 달리고 싶다면 강도를 높인 훈련을 해야 하고요. 거기에는 고통이 따를 겁니다. 적절한 고통이 우리의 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건 누구나 아실 겁니다. 하지만 그걸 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고통을 선택하는 건 아니겠죠. 우리가 고통을 선택하지 않는 이유는요, 말 그대로 그것이 고통이기 때문입니다. 치과에 가서 치료를 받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도요, 이 치료에는 고통스러운 순간이 있다는 것을 경험했거나 아니면 직접 경험을 하지 않더라도 들었기 때문입니다. 군대를 가기 싫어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도 안 가본 군대를 가기 싫어하죠. 이런 것도 왜냐하면 들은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고통을 선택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아무리 그 고통을 선택했을 때 보상이 크다고 해도요, 정말 쉽게 그런 것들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피할 수 없는 고통이라는 것도 있기 마련이죠. 저희가 살다 보면 통과 의례라고 불리는 그런 것들도 고통을 수반하기 마련이고요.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해야 되는 그런 고통도 있습니다. 내가 뭔가 원하는 게 있을 때 그것을 얻기 위해서 거쳐야 되는 관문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사람은 고통 그 자체를 제거하거나 줄일 수 없다면은 적어도 좀 인지적으로 그 고통을 적게 느낄 수 있는 방법들을 선택합니다. 고통의 수준은 동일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그대로 느낄 수도 있고 또 상대적으로 적게 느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인류는 굉장히 오랫동안 이 고통을 줄이는 방법 중 하나로 음악을 선택했습니다. 우리는 러너니까 달리기를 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인터벌 훈련을 해야 되는 날이 찾아왔다고 쳐요. 정말 이거는 상상만 해도 입에서 그 쇠맛이 나는 것 같고 목도 막 아픈 것 같고 다리가 막 후들후들 거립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록을 단축하려면, 더 빨리 달리려면, 아니면 가을에 예정돼 있던 어떤 마라톤 대회에서 완주를 제대로 하려면 이 훈련을 해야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그 인터벌 훈련을 할 때 느끼는 고통을 조금 줄일까라고 생각하다가 정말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것이 바로 방금 얘기 드렸던 음악입니다. 인터벌 같이 격렬한 그런 운동을 할 때는요, 마찬가지로 굉장히 격렬한 메탈 음악이라든지 엄청나게 신나는 댄스 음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선곡을 하시게 되죠. 매번 인터벌을 할 때마다 그 인터벌이 한 번, 두 번, 세 번 안에 반복이 되잖아요. 빨리 달리는 그 구간이 올 때마다 격렬하게 음악을 듣고 볼륨을 막 높여가면서 음악을 듣습니다. 그리고 음악에 집중하고 또 음악을 계속 흥얼거리고 거기에 집중하다 보면 중간중간 잠시라도 고통을 잊게 되고 정신 차려보면 어느덧 훈련은 마무리가 되어 있게 되는 거죠. 음악을 들으시는 분도 계신데요. 어떤 분들은 음악이 아닌 팟캐스트를 듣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백색 소음 같은 그런 뭔가 이제 시끄러운 소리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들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니면 반대로 굉장히 조용한 백색 소음을 들으면서 마음을 좀 차분하게 하면서 그렇게 차분한 걸 통해서 통증을 조금 줄이는 그런 분들도 계시죠. 우리가 소리에 온 정신을 집중하다 보면요, 잠시나마 고통을 조금 잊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노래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에 집중을 하기도 해요. 뭔가 그 노래가 메시지가 고통을 극복하고 어떤 그런 메시지가 담긴 음악들을 듣게 되면요, 지금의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기도 합니다. 생각해보면 저도 옛날 학창시절 다닐 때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 즉 정신적인 고통이죠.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잊기 위해서 제가 좋아하는 가수들의 노래를 들었는데 그 가수들의 노래 중에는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많이 부르는 사랑 이야기, 연애 이야기뿐만이 아니고 인생을 살아가는 고충이라든지 삶에 대한 어떤 이야기, 이런 것들 노래를 굉장히 정신에 집중해서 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그 순간이나마 그런 공감을 하면서 거기에 대한 고통들을 잊기 위한 그런 방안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들으면서 이겨내는 방법이 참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는 이것을 노래의 힘이라고 믿습니다. 음악의 힘이라고 믿어요. 누군가 그런 얘기를 했죠. 음악은 국가가 허락한 마약이다. 이런 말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정말 그럴까에 대해서 진짜 재미있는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첫 번째로 치과 치료와 관련된 연구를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60년대인데요. 60년대 미국의 매사추세츠 치과 의사들이 정말 이제 역사에 남을 만한 연구를 하나 시작을 합니다. 자, 무려 5,000번의 치과 진료를 갖다가 하는 동안 환자들에게 음악을 들려주면서 치료를 한 거죠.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 치과 가면은 아이들 치과 치료할 때 TV 같은 데다가 애니메이션 틀어주기도 하거든요. 소리 크게 들려주고 하면서 비슷한 건데요 라고 할 수 있지만 1960년입니다. 1960년에 진행된 첫 번째 음악을 이용해서 어떤 통증을 줄이기 위한 첫 번째 연구였습니다. 이게. 그래서 좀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거죠. 자, 결과는 굉장히 고무적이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음악을 들으면서 치료를 받으면요, 통증을 조금 더 적게 느꼈고요. 심지어 어떤 환자들은 마취제가 필요 없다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냥 진짜로 그냥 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치과 치료하는데 마취제 필요 없다고 할 정도면 그분도 보통 사람은 <laughs> 아닌 것 같은데요. 아무튼 그랬다고 합니다. 자, 이 연구는요, 음악이 고통을 해결할지도 모른다, 해결할 수도 있다라는 어떤 가능성을 처음으로 밝힌 연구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 그 이후에도 정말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이 되었고, 나름 음악이 이런 통증이라든지 고통 이런 것들을 이겨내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결과들을 많이 도출했어요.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도요, 비슷한 연구가 하나가 진행이 됐는데 중국에서 진행된 연구입니다. 자, 이 연구는 쥐를 이용해서 연구를 했어요. 쥐를 이용한 연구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에게 그대로 100% 그대로 적용이 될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쥐를 이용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이 연구를 한번 살펴보면요, 연구진들은 쥐의 다리에 염증이 생기도록 한 다음에 그 염증을 통해서 통증을 느끼도록 해줬습니다. 쥐 같은 경우에는 다리에 통증이 있으면 그 다리에 경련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그걸 끊임없이 핥는 그런 행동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 행동들을 보고 이 통증을 현재 느끼고 있구나를 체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쥐들에게 이제 이 그 연구자들이 세 가지 종류의 소리를 들려줍니다. 하나는 클래식 음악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다양한 종류의 백색 소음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의도적으로, 사람의 기준이긴 하지만 의도적으로 굉장히 듣기 싫게 만들어진 그런 음악. 그러니까 뭔가 제대로 만들지 않은 이상한 음악 있잖아요. 듣고 있으면 그냥 짜증만 나는 그런 음악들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각각 들려주고 쥐들을 관찰을 했어요. 자, 여러분 결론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어떻게 되었을까요?
재밌게도요, 결론은 셋 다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 시끄러운 음악, 말도 안 되는 음악을 들려줬을 때도 쥐들은 통증을 조금 더 적게 자각을 하고 상처 부위를 핥는 행위를 동일하게 횟수를 줄여나갔어요. 자, 이걸 통해서 중국의 연구진들은 소리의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소리의 볼륨이 중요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연구를 할 때 다양한 그 어떤 데시벨로도 연구를 했는데 소리가 커질수록 그 소리에 집중을 하게 되면서 그 통증을 좀 더 적게 느꼈거든요. 이런 주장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중국 연구진들이 이제 좀 더 연구를 조금 더 이어나갔는데요. 이런 소리를 듣는 동안 쥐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연구를 직접적으로 했는데 일정 볼륨 이상의 소리, 그러니까 이 음악의 종류가 아니라 일정 볼륨 이상의 소리를 들을 경우에는 청각 피질과 시상 간의 교류를 막아서요, 시상의 처리하는 고통을 줄여준다는 거였습니다. 그 어떤 그 자극 같은 것들이 실제로 줄어든다고 해요. 자, 물론 쥐를 이용한 연구는 한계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경우에는 사람이 만든 음악에서 아름다움이라든지 메시지 같은 것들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가사가 있는 노래라면 더더욱 그럴 겁니다. 그래서 아까 세 번째 노래, 그 말도 안 되는 음악을 들려줬을 때 그거는 우리 인간이 들었을 때는 어쩌면은 집중을 하지 못하게 되고 통증을 그대로 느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볼륨보다는 음악에 공감하는 것에서 좀 더 큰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도 연구는 계속 더 진행이 되어야 되겠지만요. 다양한 연구들이 결론적으로는 좀 비슷한 얘기를 해요. 음악은 우리의 고통을 줄이는데 도움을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잘 준비된 식단을 짜는 것처럼 가끔은 정성스럽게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